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오늘은 이제 CTC 모드를 가르쳐 드릴 건데, 저번 강좌에서는 이제 normal 모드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잖아요. 오늘은 이 CTC 모드에서 가르쳐 드릴 거고, 이 normal과 CTC가 뭐가 다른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 강의에 기본적으로 normal 코드랑 이제 CTC 코드랑 거의 비슷해 가지고 힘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잠시만요. 밖에 오토바이 소리가 시끄럽네요. 좀 문 닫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여기서 F, 아이고, 아, 폰 떨어뜨렸어요. 더 되게 행복하네요. <laughs> 일단 FOC 모드에서는 이제 뭐였죠? 그 interloop을 사용할 수가 없었고, 만약에 CTC 모드라면 타이머가 clear 되지 않고, 그리고 여기서 COM01과 00 값의 준값에 따라서 OCO가 비교 매치 됨으로써 출력을 하냐 안 하냐 그 차이인데, 이 부분은 이제 그냥 말로 해선 어렵긴 한데 그냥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저 솔직히 이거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면 이거를 COM01 값을 CTC 모드로 준 다음에 이 자체를 CTC, 아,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뭐 안 된다는 거고, 여기서 COM 설정 값에 따라서 어떻게 출력되는지는 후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GM 00과 01 모드는 여기서 동작 모드를 설정을 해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COM01과 COM00 값은 이제 여기서 기능을 이제 정해주는 거였는데, 여기 보시면 이 기능, 동작 기능을 설정을 해주는 거였고, 그 다음 이거는 뒤에 있는 세 개는 이제 타이머 주기에 설정해준 C값에 포함되는 분주비 설정값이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넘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가 써야 될 모드는 CTC 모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0이 들어가고 WGM01에선 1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보시면 이제 아니다, 일단은 여기부터 설명해 드리는 게 낫겠네요. 전 강좌에서 이제 normal 모드를 가르쳐 드렸을 때 여기 천장 부분에서 어떠한 값을 변경할 수 없고 무조건 0xFF로 고정이 되어 있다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천장 값을 바꿀 수가 없었었는데, 여기 CTC 모드에서는 이제 OCR 0 값으로 줌으로써 여기서 저희가 무언가의 값을 여기에 숫자를 넣어주면 그 값이 천장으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CTC 모드의 장점이고요. 그러면 이제 OCR0과 TCNT 값을 둘 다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이건 똑같은데 여기 타이머 오버플로우 부분에서 max의 기준은 top이 고정되어 있는 0xFF 기준으로 max로 clear가 이루어지는 거고 여기에 max의 기준은 저희가 준 OCR0 값의 천장을 기준으로 clear가 일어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FOC 부분에서 여기 COM 동작 모드에 따라서 이제 OC0 값이 출력이 된다 했잖아요. 여기서 제가 저번 강좌에서는 normal 모드에선 이거밖에 못 쓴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여기선 OCR0 값을 써야 되는데 normal 모드에서는 OCR0 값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선 이 세 개의 기능을 쓸 수가 없었는데 이제 CTC 모드 오면서 여기서 전부 다 쓸 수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 OC0 모드란 무슨 뜻이냐? OC0은 여기 TCNT 0 값과 OCR0 값을 비교 매치를 통해서 무언가의 파장을 일으켜낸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차근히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차피 OC0 값을 안 쓰기 때문에 이 부분 그냥 못 쓰는 값이라 보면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OC0이 제가 저번 강좌에서 뭐라고 말했죠? port B에 4번 핀이 출력이 되냐 안 되냐, 이 값이 1이면 이게 출력이 되는 거고 OC0 값이 0이면 port B의 4번 핀은 출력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비교 매치했을 때 반전이 일어난다는 뜻인데 처음에 일단 low였다가 여기 부분에서 반전이 일어나가지고 여기서 왜 반전이 일어나냐면 여기 뒤쪽에 또 low 현상, clear 현상이 일어나면서 TCNT 값이 초기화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면서 비교 매치가 일어나서 여기 부분에 high 상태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high 상태가 언제까지 이루어지느냐? 다음 TCNT 값이 OCR 값과 만나지는 그 값까지 대기가 된 겁니다. high 상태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맞을 경우 low 상태로 유지가 되면서 내려가게 되고 그럼 언제까지 low 상태냐? 다음 TCNT가 또 OCR 0 값과 만날 때까지 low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만나면서 이렇게 high 상태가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또 high 상태로 유지되다가 또 TCNT 값이 OCR 0 값과 비교 매치가 맞아 떨어지면서 이렇게 반전으로 또 low 형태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OC0 값이 50% duty, 그러니까 한 주기마다 이제 high 상태가 됐다가 low 상태가 됐다가 또 한 주기마다 high 상태가 됐다가 low 상태가 됐다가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선 50% duty가 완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글자 텍스트 상자 넣고 여기서 50에서는 high 상태가 되고 그리고 여기 low 상태에서는 아, 마우스가 또 멋대로 움직이네요. 네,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 상태는 0으로 반반의 효과를 낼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FOC 모드가 0이 돼, 아, 1이 돼버리면 여기선 타이머 CTC 모드에선 clear가 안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 대신 이제 비교 매치 fault 시 OC0 값만 계속 출력이 되는데 그럼 이거 high 상태 0 low 상태 50% duty cycle 가지고 이 주파수를 가지고 무언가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여기 나머지 두 값으로 설정을 줘가지고 뭐 다른 값을 준다거나 이런 값으로 주는데 보통 FOC 값에 1을 주는 이유는 이렇게 50% duty cycle을 줌으로써 어딘가 여러 가지 활용도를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뭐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근데 일단은 FOC 값은 안 사용할 거기 때문에 0을 주면 되고요. 여기서 반전이 일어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이제 이해가 가시죠? Low 상태였다가 이제 TCNT 값과 OCR0 값이 맞으면 high 상태로 반전이 일어나고 만약에 또 다음에 TCNT 값과 OCR0 값이 맞으면 low 상태가 이루어지고 또 다음 상태의 TCNT 값과 OCR0 값이 맞으면 high 상태가 이루어짐으로써 OC0 값이 1이면 port B에는 출력이 일어나게 되고 OC0 값이 0이면 port B 4번 핀에는 이렇게 전압이 안 출력이 안 일어난다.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OC0 값이 1이니까 port B에서 4번 핀에선 1이 상태가 되고 여기에선 OC0 값이 0이니까 port B 4번 핀에서는 출력이 안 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COM01 값과 COM00 값에 이렇게 1, 0을 넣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여기 보시면 이걸 지울게요. 여기선 clear가 일어난다고 해요. Clear가 무슨 뜻이냐면 low 상태 clear, 그러니까 여기 내려가는 상태가 있죠. 즉 한마디로 계속 low 0인 상태가 이루어진 건데 말 그대로 OC0 값이 계속 0이라는 게 출력이 되는 거고 port B 4번 핀에서는 그냥 출력 자체가 안 일어난다. Clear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양쪽에서 1, 1이 들어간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이제 비교 매치가 일어나면서 이제 TCNT 값과 OCR0 값이 맞으면서 여기서 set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set이 언제까지 가느냐? ATmega 128A가 꺼질 때까지 아니면 뭐 특수한 값을 주지 않는 한 계속 set이 되면서 POLT B 4번 핀에 출력이 계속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비교 매치가 이루어지는 순간 OC0 값은 계속 1이 되고 여기서 clear는 비교 매치되는 순간 0이 돼가지고 출력이 안 되게 되는 거고, 여기서 01 값은 비교 매치가 계속 high 상태였다가 다음에 low 상태였다가 high 상태였다가 low 상태였다, 이렇게 이제 반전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도 POLT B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여기서는 0을 주고 여기서 1 값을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이걸 넘어가서 POLT B 4번 핀에 일단 출력이 된 거겠죠? 그 다음 넘어가서 분주비, 저희가 이거는 이제 타이머 주기식을 만들어 줄 때 쓴다고 했죠? 이번에는 저번에 111 썼으니까 110으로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일단 이 값은 다 완성이 된 거니까 이 값을 그대로 넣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Code Vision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거 다 지워줄게요. 제가 좀 다른 것 좀 한다고 연습 좀 했는데 뭐야? 예, TCC R0 값이 0B 0001이었던가요? 그 다음에 1110이었죠? 맞나? 여기 값에서 WGN 값은 01로 주고 FOC는 0으로 주고, 잠시만요. 헷갈리네 갑자기. 000 11110. 아, 예, 맞네요. 그러면 이걸 바꾸게 되면 이 값은 1이 되고 이 값은 2가 되고 여기는 X, 이제 16진법으로 바꾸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이 설정 값은 이제 OC0 반전을 준 값이고, 그리고 분주기는 256을 줬죠. 256을 준 상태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가 폭주족이 다니나? 시끄럽네요. 분주비를 줬고, 그 다음에 모드는 CTC 모드로 줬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값을 주면 되냐? TCNT 값. 여기에서는 이제 저희가 normal을 썼을 때는 천장이 정해져 있어 가지고 TCNT 값을 0에서부터 천장 바로 밑 256까지 줄 수 있었다면 CTC 모드에서는 이제 OCR0 값이 최대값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준 OCR0 값에서부터 0까지 줄 수 있으니까 OCR 천장값부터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OCR 0 값을 최대값을 몇 가지 줄 수 있느냐? 256, 0x, FF까지 줄 수 있는데 저희는 256을 쓸 바에야 차라리 타이머 오버플로우를 쓰는 게 좋기 때문에 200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이걸 그러면 또 16진법으로 바꿔야 되는데 언제 이렇게 또 계산을 하고 있나요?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OCR0 값을 그냥 이렇게 200으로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TCNT 값을 이거는 TCNT 0 값은 그냥 0으로 주도록 합시다. 왜냐하면 애당초 OCR0 값으로 천장 값을 이제 바꿀 수가 있는데 굳이 TCNT 값을 바꿀 필요가 없죠. 이제 normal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장 값이 0xF로 FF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초기 값을 설정을 이제 바꿔줬지만 여기서 이제 천장 값을 최대 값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TCNT 값은 그냥 고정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IMSK 값을 줘야 되죠. TIMSK에서 여기서 여기 앞까지 이 6개는 뭐라고 말했죠? 타이머 3, 2, 1에 대한 이제 설정 값이고 저희는 타이머 0만 쓰기 때문에 여기 설정 값만 신경 쓰면 된다고 했죠. 저번에 normal 모드에서는 이렇게 썼었는데 여기에 있는 뒤에 1이 set이 되면 오버플로우 모드, 그러니까 여기 0xFF가 고정이 돼 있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OC형 모드, 여기에서는 이제 OC형 모드 비교 매치가 이루어질 때 CTC 모드는 이제 OCR0과 TCNT를 비교해 가지고 OC형 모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OC형 모드를 쓸 거다, 비교 매치를 쓰는 이제 타이머 모드를 쓸 거다 할 거기 때문에 비교 매치를 쓸 거면 여기 앞에를 1을 주시면 되고 비교 매치를 안 쓸 거다 하시면 여기 뒤에 부분에 1을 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저희는 CTC 모드가 비교 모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TIMSK를 0x20으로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으로 타이머는 interloop 쓴다고 말했죠? 그러면 뭐라고 했죠? 0x80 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이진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 뒤에 있는 7비트는 아무 쓰잘데기 없고 여기 앞에만 이제 0이냐 1이냐에 따라서 interloop을 쓸 거냐 말 거냐 그 식이라고 말했고 interloop을 사용한다. 어, 뭐야? 어, 식이 완성되네. set. 아, 이걸 안 줘서 그렇구나. 저번 강의에도 이거 뭐였죠? 그 슬래시 제대로 안 줘가지고 오류 났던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주시면 되는 거고 interloop 사용.
왜 영어가 쳐지지? 예, interrupt 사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다른 점이 하나가 있다면 이제 interrupt 명령어인데요. Interrupt 쓸 때 저번에 이제 그 뭐죠? Normal 모드를 쓸 때 타이머 0 부분은 오버플로우 사용하기 때문에 타이머 0 OVF라고 줬잖아요. 여기선 이제 비교 모드를 쓰기 때문에 COMP라고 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비교 매치를 사용한다 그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소문자로 줬네요. Comp 이렇게 주시면 되고 여기선 이름이라고 말했잖아요. 이름은 타이머 0에 <clears throat> 아, 목이야. 0에 comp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저희 분주비 식을 한번 봐야 되죠. 식이 이제 뭐냐면 CTC 모드 식은 1분에 16 마이크로 곱하기 분주비. 분주비 하는데 저희는 200, 어? 256 안 줬죠? 200으로 줬죠? 아, 256 맞나? 아, 256 줬네요. 분주비 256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OCR O 0 값인데 저희가 OCR 0 값을 200으로 줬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제 한번 계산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에 1 나누기 16 0 3개 이렇게 주시고 곱하기 256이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OCR 0이니까 201이네요. 이렇게 되면 0.003초마다 이루어지네요. 너무 빠른데? 그냥 이거를 분주비를 조금 수정을 줍시다. 너무 빨라서 너무 빠른데? OCR 0 값을 256으로 바꿀까? <laughs> 잠시만요. 일단은 분주비를 1024로 바꿔줍시다. 여기를 다 111로 줄 거니까 여기선 F로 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1024로 바뀔 거고 그러면 여기서 256 곱하기 4 하면 1024가 나오죠? 그럼 곱하기 4를 해줍시다. 4를 해주면 그나마 좀 낫네요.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0.0128 보통 이걸 마이크로로 사용하는데 저희는 이제 LED 키인 데만 쓸 거기 때문에 여기 뒤에 걸 생략을 하고 0.0128초마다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까먹으셨을 분들을 위해서 위에 normal식도 적어주도록 할게요. 이건 normal 설정식이에요. 그 뭐냐, 0xFF가 고정되어 있는 그런 normal 모드고요. 여기에 1분의 16 마이크로 곱하기 분주비, 식이 거의 비슷비슷하죠. 분주비 곱하기 이제 여기서 0xFF, 아이고 뭐야, 0xFF 256이죠. 256 빼기 TCNT 0 값이었습니다. 이 값을 설정해준 값을 빼면 되는 거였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타이머 OVF에서 TCNT 값은 계속 초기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clear 될 때마다 TCNT 0 값을 0으로 보내주고요. 그리고 이거 잘못 줬죠. 큰일 날 뻔했네. 0S0이죠. <laughs> 순간 하마터면 그냥 지나갈 뻔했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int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위에 가서 원래 unsigned 이걸 써야 되는데 어차피 그 정도로 <laughs> 많은 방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int count 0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말했었죠? unsigned를 쓰면 이제 양수만 쓴 건데 그만큼 방이 양수에 대한 방이 두 배로 늘어나는 대신 음수에 대한 칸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활용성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근데 여기서는 카운터가 양수만 밖에 안 쓰지만 어차피 카운터를 막 되게 높은 수로 쓰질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카운터를 int 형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끔씩 교수님들이 앞에 무조건 unsigned라고 하던가요? 그거를 꼭 쓰라고 하는데 아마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그냥 무조건 앞에 unsigned를 붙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회사에서도 그렇게 쓰는 곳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솔직히 굳이 unsigned 쓰면서 시간 낭비할 바에야 그냥 카운터를 별로 숫자를 안 쓰면 그냥 int counter라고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뭐 하고 싶으신 대로 하세요. <laughs> 그 정도로 숫자를 높게 쓸 곳이 있을런지 모르겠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카운터가 저희가 몇 초마다 돌아가게 할까요? 그냥 1.28초마다 돌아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게 100번이죠? 그러면 100번이니까 if 만약 카운터가 100 이하라면 여기 앞에 DDRC를 줘야 되죠. DDRC를 주도록 합시다. DDRC는 출력으로 줄 거고요. 아, 참고로 port B도 출력으로 써야 되니까 DDRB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Port 4번 핀만 쓸 거니까 4번 핀만 up을 줄까? 아, 그냥 0xFF로 씁시다. 어차피 DDRB 쓰이는 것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카운터가 일단은 port C를 0xFF로 주도록 하고 전 다 출력을 해서 다 키게 만들어 줄 거고, else if 카운터가 100보다 크거나 할 경우 다 꺼주는 형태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28초마다 켜진 상태일 거고 1.28초 지나고 나면 꺼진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만약 if 카운터가 200이 된다면 카운터를 초기화 시켜주면 되겠죠. 카운터는 0이다. 그리고 여기선 port B가 이 4번 핀이 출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연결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주고 이제 지금 제가 ATmega를 꺼놓은 상태인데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제가 한번 업로드를 해보고 카메라로 port B의 4번 핀과 연결한 것과 또 이제 여기서 그 port C 0xFF가 1.2초마다 1.28초마다 돌아가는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 여기가 port C 0번 핀부터 7번 핀까지 이 ATmega 128A로 연동을 해줬는데 1.28초마다 잘 연동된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연결이 지금 port B의 4번 핀과 연동이 된 거거든요. 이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빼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대로 넣고 보면 예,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파장을 보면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볼 수 있죠. PWM 모드가 지금 되게 짧은 주기를 50% duty를 되게 짧게 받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빠른 속도로 깜빡였다가 꺼졌다가 깜빡였다가 꺼졌다가 하면서 50% duty 상태에서 이제 그 OC0 모드가 1이 돼서 port B 4번 핀에 켜졌다가 이제 OC0 모드가 low 상태, 이제 반전 매치가 이루어지면서 꺼졌다가 하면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깜빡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한번 그러면 여기서 모드를 TCCR0 모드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것만 바꾸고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켜져라. 어땠죠? 여기에서 무슨 모드로 써볼까요? 꺼진 모드 COM01 쪽에 1을 주고 COM00 쪽에 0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1이 되고 이게 0 값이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을 바꿔가지고 이거 아니네요. 이상한 게 켜졌네. 열 켜고 마우스가 어디 갔죠? 아, 마우스가 자꾸 제 멋대로 움직여가지고 이 값을 2라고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 업로드 안 됐죠? 안 됐네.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clear가 된 상태여가지고 PORT B 4번 핀에 안 켜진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1, 1 값으로 한번 줘보도록 합시다. 어차피 뭐 여기서 숫자 3으로만 바꾸면 되니까 다 양쪽으로 1, 1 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선 1 high 상태가 되면서 예, 지금 안 깜빡이죠? 막 파장, 빛의 파장이 안 일어나잖아요. 이 상태는 이제 비교 매치에서 바로 high 상태가 됨으로써 OC0 값이 1이 되고 PORT B 4번 핀에 불이 계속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본 강좌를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 두 개는 지금 안 켜진 게 5V를 하도 쳐놓다 보니까 두 개가 맛이 갔어요, 드디어. 야후! <laughs> 예, 어쨌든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나름 이해가 가셨길 바랍니다. 제 설명이 부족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